네, 안녕하세요. 인삼아빠 김태엽입니다. 어, 이곳은 어, 제 농장이 있는 김제시 하동입니다. 이제 일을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인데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어, 서성이면서 인삼밭을 돌고 있습니다. 어, 이곳은 오년근인데요. 올해 가을에 시월 달에 수확을 봤습니다. 어, 정성을 다해서 이제 인삼을 재배하고 있고요. 가을에 어, 풍성한 수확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가까이 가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오년근 인삼이고요. 어, 성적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키우겠습니다. 그리고 인삼밭 옆으로는 보이면은 이게 감자입니다. 오히려 인삼보다 감자가 더 잘 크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감자도 재배하고 있고요. 어, 저기 보이는 건 고추입니다. 고추도 올해는 천사포기를 심었습니다. 고추도 재배하고 있고 여러 가지를 함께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정말 감자 잘 크고 있고요. 저 멀리는 또 마늘밭이 있습니다. 마늘도 올해 성적이 좋아서 마늘도 잘 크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인삼밭에서 흔적을 남기고 인삼아빠는 어, 퇴근 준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삼밭에서 김태엽이었습니다.